안녕하세요. 날개다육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갑자기 추워지더니 전국적으로 눈 소식이 있다고 해요. 그래서인지 아까 저희 하우스 근처에도 굉장히 큰 눈송이가 한동안 흩날렸는데요. 모두들 눈길 조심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은 제가 어떤 영상을 준비할까 하다가 저희 날개다육 하우스에 있는 대품 창 군생이 좀 있어서 요 아이 커팅을 한번 해서 판매해볼까 하는 영상 준비해봤습니다. 편안하게 지금부터 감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 볼게요. 오늘 제가 커팅을 하려고 준비한 아이는 원종 프랭크 혹은 프랭크 슈퍼클론이라고 불리우는 아이죠. 이렇게 보시면 저희 집에 굉장히 얼굴이 많은 자연군생 아이가 있습니다. 워낙에 사이즈도 크고 오래 묵혀진 아이이다 보니까 보시는 분들마다 굉장히 멋지다고 하시는데요. 오늘 보니까 이렇게 얼굴 밑에서 또 새로운 아가들이 출생 신고를 마치고 나오고 있는 중이더라고요. 그래서 불가피하게 요렇게 이제 제법 얼굴이 크게 자란 아이들은 불가피하게 엄마 몸에서 조금 분리를 해서 판매를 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요 아이들 제가 판매를 해볼까 하는 그런 생각으로 오늘 커팅을 감행하기로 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사이즈도 사이즈이지만 엄마 몸에서 같이 자란 아이라서 굉장히 짱짱하고 굳혀진 아이예요. 얼굴도 제법 잘 묵혀진 아이라서 받아보시면 굉장히 만족도가 높지 않을까 하는 그런 아이들인데요. 요 아이 제가 판매해서 커팅해서 주문 주시면 15,000원씩 판매를 해볼까 해요. 보시게 되면 요 아이 일단 제가 한번 시범 삼아서 커팅을 해볼 건데요. 오래 묵혀진 아이라서 커팅이 잘 되지는 않아요. 쉽지 않습니다. 요렇게 보시는 것처럼 대가 이미 형성이 된 아이죠. 요즘 수입되는 아이들은 요 밑에까지 모두 커팅이 돼서 수입이 되기 때문에 뿌리 내림 쉽지 않을 텐데요. 요 아이들은 모두 요렇게 목대가 완벽하게 나와 있는 아이라서 뿌리 내림 쉬우실 거고요. 요 정도 사이즈에 요 정도 묵혀진 아이라고 한다면, 뿌리가 완벽하게 내린 아이라고 한다면 보통 15만, 아, 죄송합니다. 3만원, 4만원 정도 할 텐데 저희 뿌리가 없는 관계로 요 아이들 제가 오늘 15,000원에 커팅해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주문 주시면 요 아이들 엄마 얼굴 보신 것처럼 요렇게 멋진 아이를 제가 커팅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도 좋고 제법 오래 묵혀진 원종 프랭크 혹은 프랭크 슈퍼클론이라는 아이, 보시는 것처럼 커팅된 자리 밑에 또 새로운 아가들이 출생신고를 마친 아이들 굉장히 많이 보여요. 그래서 이미 부득이하게 얼굴이 이렇게 자란 아이들은 잘라서 시집을 보내야 할 것 같습니다. 많이 주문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법 묵혀진 아이들 시집갈 준비하고 기다려 보도록 할게요. 이번 영상에 담긴 아이들은 춥스 자연군생 아이들입니다. 모두 머리가 5개 정도로 구성되어 있는 자연군생 아이들이고요. 아시다시피 이 아이가 명절 전에 저희 매장에 입고가 됐었죠. 처음에 입고가 됐을 때는 정말 푸른빛만 남아 있었는데 어느새 요렇게 빨갛게 물이 들기 시작했어요. 모두 5두 정도 되는 자연군생으로 구성되어 있는 춥스 군생이고요. 정말 불타오르듯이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라서 물듦이 정말 예쁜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판매 가격은 10,000원이고요. 가격 대비 사이즈도 좋고 머리도 많은 춥스 사이즈 한번 확인해 볼게요. 사이즈는 대략 11에서 12cm 정도 나오는 춥스 자연군생 10,000원에 만나보실 수 있어요. 미싱류 자연 쌍두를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정말 핑크핑크하게 물이 드는 멋진 아이죠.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핑크핑크하게 물이 들면서 살짝 분가루가 뽀얗게 앉는 그런 스타일을 좋아해요. 다육 구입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다육집 주인장의 성격에 따라서 다육이들도 구비가 되잖아요. 그래서인지 저희 집에는 요렇게 생긴 아이들이 영상에 좀 자주 <laughs> 올라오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드는데요. 조금 여성스러우면서도 수줍은 느낌이 있는 미싱류 쌍두고요. 판매 가격은 12,000원이에요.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8에서 9cm 정도 나오는 미싱류 12,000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미싱류였어요. 크리스탈 아이스를 영상에 담아봤어요. 보시는 것처럼 이 아이는 캐라리언과 굉장히 흡사한 그런 느낌이 드는 아이인데요. 혹시 다육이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캐라리언이라고 해서 판매를 하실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문득 드는 그런 아이입니다. 그렇지만 이 아이는 캐라리언보다는 조금 입장의 오므라짐이나 이런 부분이 다른 것 같아요. 캐라리언은 조금 더 꽃송이가 안으로 오므라든다고 한다면 이 아이는 활짝 핀 꽃 같은 그런 느낌의 아이이고요. 이 아이는 크리스탈 아이스라는 아이예요. 판매 가격은 6,000원으로 제법 저렴한 가격에 판매될 수 있도록 입고되었고요.
사이즈 보시면 대략 6에서 7cm 정도 나오는 제법 단단하게 굳혀진 크리스탈 아이스 판매 6,000원에 만나보실 수 있어요. 크리스탈 아이스였습니다. 손톱 끝이 제법 멋진 젤리 카시오페아 소개시켜 드려 볼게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손톱 끝이 정말 멋지게 생긴 아이네요. 물듬도 예쁘고 날렵하게 생긴 모습, 그리고 물듬이 뒷 입장까지 굉장히 깊게 드는 그런 특징이 있는 아이죠. 많은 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시는 젤리 카시오페아 판매 가격은 10,000원이고요. 사이즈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7에서 8cm 정도 나오는 가격 대비 사이즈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젤리 카시오페아, 이 아이 지난 봄부터 해서 굉장히 인기 급상승인 아이라고 할 수 있죠. 여전히 인기 많은 젤리 카시오페아 판매 가격은 10,000원입니다. 요번에 소개시켜드릴 아이는 샤포테라는 아이입니다. 빨갛게 물이 드는 모습도 예쁘지만 이 아이는 묵으면 묵을수록 젤리처럼 입장이 광택이 나는 그런 특징이 있는 아이죠. 젤리처럼 묵어지는 아이들을 굉장히 좋아하시기 때문에 요런 아이들 한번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샤포테가 과거에는 굉장히 거만한 몸값으로 판매가 됐었죠. 그런데 이번 봄에는 조금 착해진 가격으로 농장에서 풀리기 시작한 것 같네요. 한때는 이 아이 보통 2만원 이상이었지만 지금은 12,000원에 판매될 수 있게 입고되었고요. 샤포테 사이즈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사이즈 보시면 대략 7에서 8cm 정도 나오는 붉게 물드는, 그러면서 젤리같이 익어가는 샤포테 12,000원에 만나보실 수 있어요. 아르테미스라는 신품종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특징이 바디 전체에 살짝 금기가 있는 그런 특징이 있는 아이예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살짝 금기가 있고요. 그리고 라인을 그리면서 물이 드는 그런 특징이 있네요. 굉장히 이름에서처럼, 아르테미스라는 이름에서처럼 굉장히 여성스러운 느낌이 물씬 나는 아이이고요. 판매 가격은 12,000원입니다. 사이즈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사이즈는 대략 6cm 정도 되는 신품종 아르테미스라는 아이이고요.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은 12,000원이에요. 아르테미스였습니다.
메리벨 군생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머리가 3개 정도 되는 군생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메리벨 요 아이가 예전에는 머리 하나에 7, 8만원 할 정도로 굉장히 거만한 아이였는데 요즘은 국민 다육이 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 이렇게 머리 3개인 그렇지만 사이즈는 굉장히 큼지막하네요. 요 아이가 판매 10,000원 할 수 있게 입고가 되었죠. 그래서 영상에 한번 담아드렸는데요. 사이즈 한번 보시게 되면 사이즈 굉장히 좋습니다. 사이즈 대략 12에서 13cm 정도 나오는 메리벨 3두 군생, 판매 가격은 10,000원이에요. 각진 얼굴이 인상적인 블루서핑이라는 아이 영상에 한번 오늘 담아봤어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로젯의 각이 정말 예쁘게 진 아이가 아닐 수 없습니다. 각진 얼굴 사이로 이렇게 각진 얼굴 그대로 물이 드는 그런 아이죠. 흡사 홍대화 금과 같지만 홍대화 금의 그 까맣고 탁한 그런 느낌보다는 맑은 느낌이 더 많이 나는 블루서핑이라는 아이고요. 판매 가격은 6,000원, 굉장히 저렴하게 입고되었네요. 보니까 이 아이들이 굉장히 자구를 잘 다는 아이인 것 같아요. 요렇게 얼굴 사이사이 아가를 달고 있는 아이들이 제법 눈에 띄네요. 아마 군생도 잘 되는 것 같은데요. 블루서핑 6,000원에 만나보실 수 있고요. 물듬도 제법 예뻐요. 사이즈 대략 6에서 7cm 정도 나오는 블루서핑은 6,000원에 만나보실 수 있어요. 농장에서도 품귀 현상을 빚고 있다는 서시 구할 수 있어서 이렇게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흡사 샴페인과 많이 비슷하게 생겼지만 샴페인보다는 조금 더 맑은 바디를 지닌 게 특징이죠. 이렇게 손톱 끝으로 수줍게 꼭지점을 찍으면서 물이 들어가는 서시, 판매 가격은 10,000원이고요. 요 아이 국내 매니아분들 굉장히 매니아분들이 많으셔서 농장에서도 찾아보기가 조금 어려운 아이가 되었다고 해요. 사이즈 대략 7에서 8cm 정도 나오는 서시라는 아이이고요. 이렇게 맑은 바디를 지닌 게 특징입니다. 판매 가격은 10,000원입니다. 며칠 사이 붉은 라인을 그리기 시작한 브래들리 쌍두를 영상에 담아보았어요. 이렇게 보시게 되면 정말 맑은 바디에 선명한 라인을 그리는 것이 굉장히 묵혀지면 멋들어진 아이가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드는 브래들리 쌍두고요. 판매 가격은 8,000원입니다. 사이즈도 제법 좋고 얼굴도 제법 짱짱하게 굳혀진 아이들이에요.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10cm 정도 나오는 브래들리 쌍두 8,000원에 만나보실 수 있고요. 이 아이 물듬 굉장히 예쁜 아이라는 건 제가 영상에 몇 차례 담아드렸기 때문에 외두를 담아드렸기 때문에 아실 거예요. 굉장히 불타오르듯이 빨갛게 물이 드는 브래들리 쌍두 8,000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요즘 핫한 아이 달샤벳입니다. 요렇게 보시는 것처럼 제법 환엽진 스타일의 물듬도 예쁘고 정말 묵혀지면 고급종인 아이라고 할 수 있겠죠. 달샤벳 요렇게 입고되어서 영상에 한번 담아봤어요. 요렇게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라인도 예쁘고 로젯도 예쁜 아이. 요렇게 며칠만 더 묵혀지면 굉장히 물듬이 예쁠 것 같지만 제가 며칠을 못 기다리고 <laughs> 이렇게 영상에 담아봅니다. 달샤벳, 물론 달샤벳 가격이 굉장히 고가라는 건 다들 잘 알고 계실 거예요. 그렇지만 제가 달샤벳 굉장히 싸게 유통시킬 수 있는 농장을 비밀리에 <laughs> 알고 있어서 이렇게 몇 아이 데려와 봤고요. 판매 가격은 제가 시중가보다 굉장히 저렴하게 한번 유통시켜 보도록 할게요. 판매 가격 5만원이고요. 뿌리 완벽하게 내려진 아이들입니다. 요즘 달샵에 수입이 되어서 뿌리 없는 아이들 유통되던데요. 이 아이는 뿌리 완벽하게 내려진 아이들이고요. 사이즈 보시게 되면 사이즈도 나쁘지 않아요. 사이즈 보시면 대략 11cm 정도 나오는 중대품 정도의 중품 이상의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달샤벳 판매 5만원에 만나보실 수 있어요. 주문 조금 서둘러 주시면 만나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달샤벳이었어요. 2, 3일 정도는 날씨가 굉장히 춥다고 합니다. 눈 소식도 여기저기 있고요. 어쨌든 건강관리나 다육이 관리 잘 하셨으면 하는 요즘이고요. 저는 오늘도 여러분들의 건강하고 행복한 다육 취미생활을 응원하면서 내일은 조금 더 다양하고 예쁜 아이들로 영상 준비해서 찾아올 수 있도록 해볼게요. 그럼 모두 편안하고 따뜻한 시간 되세요. 안녕, 바이바이.